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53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34쪽입니다. 이사야 53장 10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자식으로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년 6월 18일로 기억을 합니다. 작년 6월 18일에 SNS에서 화제가 되었던 한 영상이 있습니다. 한 모델이 무표정하고 자신감 있게 거리를 걷고 있는데 한 유튜버가 다가와서 질문을 합니다. 아주 이렇게 무표정하고 자신감 있게 딱 걸어가니까 당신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옵니까? 당신의 자신감의 원천은 어디입니까? 라고 묻자 이 여성이 환하게 웃으며 무표정으로 있다가 갑자기 환하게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으세요? Jesus, 예수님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녀는 홍콩계 영국인 모델 도로시 챙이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저희 나라 사람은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데 이미 유명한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명한 모델로서 대중 앞에서 이렇게 신앙을 이야기한 것도 참 인상이 깊었지만 저는 그 다음 대답이 더 감동이었습니다. 이 유튜버가 이어서 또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믿음이 당신의 인생이나 커리어, 경력이나 성격에 어떤 도움을 주었습니까? 라고 묻자 이 도로시 챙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성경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있습니다. 무릎 꿇고 순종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영상은 지금 현재 4,500만 뷰 이상을 기록하면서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나중에 알려진 사실에 따르면 이 도로시 챙은 그날 아침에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어디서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담대함과 용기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는데 마침 그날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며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그날 찾아왔던 것이지요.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어떤 믿음은 어떤 도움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삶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도움을 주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저를 지금 살고 있는 이 정도 평수의 아파트로 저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저를 이런 사회적인 신분에 올려주셨습니다. 혹시 이런 고백을 하실까요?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우리가 흔히 먹고 사는 현실적인 문제가 절실하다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어떤 현실의 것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많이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런데 우리의 믿음이 도움이 되기를 참 많이 기대하지요. 근데 그러다 보면 죄나 심판, 또 영적인 우리의 상태와 같은 보이지 않는 문제는 우리가 덜 중요한 것으로 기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생기는 어떤 하나의 간격이 있는데, 내가 바라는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시고 주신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차이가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이런 차이를 통해서 때로는 사람들은 신앙과 현실의 차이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 어떤 기대를 갖고 나오셨습니까? 혹은 이번 사순절이 40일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은혜를 구하고 계십니까? 모델 도로시챙의 이야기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무릎 꿇고 순종하는 법을 배워서 그 순종을 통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처럼 온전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되어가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믿음은요, 나에게 이런 도움이 됐습니다. 내가 믿는 그 믿음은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순종하는 그 삶을 통해 나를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저를 세워나가고 계십니다라고 그렇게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사야 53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이런 생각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53장 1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라는 그런 이사야의 어떤 자조적인 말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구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53장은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고난받는 종, 구약에서 메시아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특별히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의 고난받는 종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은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믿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기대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있습니다. 외적의 침입과 포로 생활 가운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세상을 정복할 왕, 그런 승리하는 메시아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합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 53장에 나타나고 있는 메시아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일단 이름부터가 뭔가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아요. 고난받는 종이라니, 질고를 지고 멸시를 당하는 자라니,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이라니, 그 앞에서도 잠잠한 존재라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기도 어렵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그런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요, 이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메시아에 대한 모습을 선포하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의 말씀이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 받기를 원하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원하다라는 히브리어 하페츠는 기뻐하다, 기꺼이 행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 당신이 보내실 이 메시아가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시고 기꺼이 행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사야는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 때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은 세상의 권력이나 사람들의 인정 앞에 패배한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방관하신, 무시하신 그런 결과도 아니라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 구원 계획 가운데 우리를 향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기꺼이 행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렸으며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속건제는요, 레위기에 보면 제사 방식인데 고의로 범한 죄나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더럽혔을 때 그런 영적인 죄를 보상하고 회복하는 것이 이 속건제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생명을 속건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로 망가뜨렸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 우리에게 그 생명을 내어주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위하여 상함을 입으신 것, 그 질고를 감당하신 것, 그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 결과를 얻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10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씨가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의 씨는 구원의 열매를 말하고, 여기서 말하는 그의 날은 구원의 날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혼을 버려 속건제물로 드리셨을 때 그 씨, 그 구원의 열매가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라는 사실. 그리고 그 날이 길어지게 될 때 그 날이 바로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건제물로 드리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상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령과 영혼을 스스로 깨뜨리고 부서뜨린 사람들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상하게 된 그런 심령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우리가 이런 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상한 마음과 상한 심령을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51편 17절의 말씀이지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이 시간 우리가 죄로 인해 스스로 무너진 존재함을 인정하고 나의 공로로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음을 깨닫고 나의 교만과 자기확신을 내려놓고 무릎 꿇을 때 오늘 우리의 상하고 깨어진 그런 심령과 죄로 물들어 있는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일지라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런 상함받은 심령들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은 목적 없는 비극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백성을 낳는 씨앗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오늘 역시 여러분들 가운데 깨어지고 무너지신 관계가 있으십니까? 혹은 마음이 깨어지고 무너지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위하여 그 상한 심령과 그 질고를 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상한 길을 걸어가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회복하시고 이미 선포하신 그 십자가의 승리와 은혜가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이요 기뻐하시는 계획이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회복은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셨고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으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죄인이 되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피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분노를 자신이 담당하셨습니다. 우리를 버리실 수가 없어서 스스로 영혼을 버리심으로 인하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십자가에서 스스로 처절하게 버림당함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범죄자란 말이 굉장히 거슬리시죠? 여기서 말하는 범죄자, 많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금 교도소에 있는 누군가일까요? 아니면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일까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자신이 여기 나와 있는 많은 사람이요 범죄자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기도하고 계신 귀한 유일한 중보자요 화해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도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살아계신 은혜는 오늘 내가 바라는 것만 이루어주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간구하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이사야의 예언은 700년 후에 십자가에서 완전히 성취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고난받으셨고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계십니다. 나는 안 되라는 무력감에 빠질 때, 혹은 이 정도면 충분해라는 교만에 빠질 때, 죄의 무게와 부끄러움에 짓누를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속건제물이 되셨고 지금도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회복은 이 믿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을 읽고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매 순간 깊이 묵상하시고 생각하시며 오늘도 그 소망의 확신을, 자랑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시고 영혼을 버려 속건제물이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상한 심령을 가지고 이 자리 가운데 나왔을 때 그 상한 심령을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삶의 매 순간 살아가게 될 때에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매일매일 다시 한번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세상에서 죄로 인하여 또한 삶의 무게들로 인하여 우리는 날마다 상함을 입습니다. 그러나 그 상함을 감당하시기 위하여 스스로 상함을 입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오늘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매일매일을 새로운 힘을 공급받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드린 예물과 드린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되 가장 좋은 때에 선하신 방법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